안녕하세요. 조민경입니다.
네, 맞아요. 나는 작년에 트로트도 한번 했고 노래도 했고 뭐 림플루언서 뭐 이런 것도 하겠다고 좀 의견 제시도 하고 했는데
KTV 스콘 아나운서로 활동하게 된 강해라입니다.
막내 리포터로 합류하게 된 김지영입니다. 비트박스 좀 잘하는데 보여드릴까요?
Tiger in the presence 빰빰. Upon the leg is 빰빰. 이거 좀 잘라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
올해 아직 이 2020년 1, 4분기가 끝나는 데까지 코로나19 관련 소식만 너무 많았어서 다양한 소식 전해드리지 못한 게 좀 아쉽긴 한데요. 여러 가지 일을 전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요.
혹시라도 이번 연도에 스콘이 나 대신 이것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해주세요 컨셉으로 저희가 특히 제가 여러분 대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또 기상캐스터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정책 정보를 좀 한눈에 쉽게 좀 풀어서 설명해드리고 또 꼼꼼히 짚어서 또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
올해 리포터로 합류하게 됐으니까요. 좀 현장에 나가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실내보다는 실외에 나가서 날씨도 좋은데요. 나가서 좀 생생한 정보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
KTV 스콘 새로운 얼굴들과 함께
더 새롭고 더 다채로워집니다.
우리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을 앞으로 알기 쉽고 재밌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유익한 정보로 가득 채워질 새로운 KTV 스콘의 모습을 기대해주세요.
KTV 스콘 꼭 필요한 콘텐츠를 빈틈없이 전해드립니다.